2022년 1월 첫 번째 주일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예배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희가 새해 첫 주일을 주님께 예배드림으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새해에는 좋은 일이 많은 만큼 어려운 일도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희와 늘 동행하시는 줄을 믿으며 담대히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부터 10계명을 배워가려고 합니다. 기독교인의 삶을 바르게 하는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규례를 잘 배워 세상에서 다니엘과 에스더처럼 구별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요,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입니다. 앞에 화면 보면서 함께 읽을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2년 새해에 우리 청소년 주일학교가 10계명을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10계명을 왜 배워야 할까요? 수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셨던 계명을 왜 21세기에 사는 우리가 배워야 할까요? 혹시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계명을 완성하셨고, 그래서 10계명만 잘 지키던 바리새인들을 오히려 책망하셨는데, 그러면 이 10계명은 더 이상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네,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면 저와 함께 가는 10계명 공부에 좀 더 잘 따라올 수 있는 학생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성취하러 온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 율법이 모두 성취되기까지 한 점 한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구약시대에 주신 계명은 여러분이 다 지키기까지 없어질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10계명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네, 바리새인들처럼 인간적인 힘으로 지키면 그게 지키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계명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모든 계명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10계명을 어기면 정죄를 받았어요. 왜냐하면 구약 백성들은 율법 아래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는 10계명을 어겨도 즉시 정죄를 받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의 시민답게 살아가는 연습을 이 땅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면 10계명은 아주 좋은 우리의 삶의 지침이 됩니다. 현대사회는 절대적인 옳음이나 절대적인 틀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그 중간의 시대사조를 주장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성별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는데요. 현대사회는 남자와 여자로 성을 나누는 것을 인권 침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남자와 여자 사이에 그 어느 중간 지점에 또 다른 성이 아주 많다고 주장하고, 이걸 무시하면 시대의 흐름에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오히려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그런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는 반드시 옳고 그름의 분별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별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그런 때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는 모든 순간에 옳은 것이나 그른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의 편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독교인의 윤리를 잘 갖추기를 원합니다. 10계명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바르고 선하게 인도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제1계명에 함께 들어가 봅시다. 10계명 제1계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자, 하나님께서 제1계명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키는 나와 이것의 비교 대상은 다른 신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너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가리키는 나는 한 분 하나님을 의미해요. 그러면 다른 신들은요? 네, 다른 신들은 여럿을 가리키죠. 정확히는 한 분 하나님 외에 모든 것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자리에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명령이에요. 우상숭배는요, 말씀으로 자신을 계시하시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 대신에 하나님과 나란히 다른 어떤 대상을 만들거나 지님으로써 그 대상을 믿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하게 되면 즉시 제1계명을 어기게 됩니다. 그리고 제1계명을 어기면 전체 10계명을 다 어기게 됩니다. 그래서 제1계명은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자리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에, 다른 누군가에 맡겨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을 안 잊을 수 있어요? 밥 먹을 때, 친구랑 수다 떨 때, 영화 볼 때, 온통 머릿속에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면 우리가 생활이 될까요? 하나님은 그런 어려운 수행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제1계명을 지키기 어려워하는 이유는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다른 신들이 너무 많아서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면 대체 우리가 어떻게 살란 말이에요? 라는 불만을 표할 수 있거든요. 자, 제가 제1계명을 잘 지키는 방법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제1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다 지킬 수 있습니다. 아니, 10계명 전부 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지켜집니다. 어떻게 사랑하냐면요, 결혼한 신부가 신랑을 사랑하듯이 사랑하면 됩니다. 오죽하면 성경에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우상숭배는 사실상 간음입니다. 우상숭배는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눈을 돌리고 그 사람을 따라가는 짓이에요. 10계명은 사실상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 대한 계명입니다. 하나님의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하시는 이유는요, 그 다른 신들이 하나님을 위협할까봐 겁나서 그러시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까봐 여러분을 염려하셔서 그렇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우상숭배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돌이나 나무로 만든 우상에게 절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21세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것들보다 더 심각한 우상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고 믿는 게 너무 많아요. 혹시 여러분은 자신을 믿은 적이 있지 않나요? 자신의 지혜나 영리함을 믿지는 않나요? 아니면 부모님이나 돈이나 친구를 믿지는 않았나요? 성적은요? 좋은 성적이 여러분을 선하게 만드나요? 우리는 종종 창조주 하나님과 그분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의 위치를 헷갈립니다. 여러분 자신이나 지혜나 부모님이나 돈이나 친구나 성적은 모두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의 질서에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작품들을 잘 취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창조주의 자리에 올려놓고 하나님을 그보다 좀 더 못한 자리에 밀쳐버린다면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것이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저와 여러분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만 사랑할 수는 없어요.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나에게 당장 필요한 게 하나님이 아니라 좋은 성적, 건강, 외모, 인정, 아니면 가족의 화목, 이런 것들이 더 급할 때가 있지 않나요? 우리 중 누구도 제1계명이 요구하는 기준에 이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단 한 명을 제외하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믿으신 분이셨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셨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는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털끝만큼도 사랑하신 적이 없으세요. 그분은요, 자기 아버지의 율법에 복종하셨는데요. 첫째 계명을 어긴 것을 깨닫는 사람들을 위해 이 첫째 계명에 대신 복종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은요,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는요, 그리스도의 순종과 의가 필요합니다. 이것은요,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믿는 믿음으로만 그리스도의 순종과 의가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하지 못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어도 그 일을 온전히 하신 그리스도의 순종과 의가 연약한 우리를 덮을 겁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우상숭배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믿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여전히 죄를 짓더라도, 계명을 어기더라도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믿어 이 죄와 싸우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순종과 의를 여러분에게 빛나는 옷으로 하나씩 하나씩 입혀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장차 우리의 다른 신들이 다 땅 아래 깊은 곳에 영원히 묻혀버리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게 될 그날을 함께 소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천 년 전 모세를 통해 저에게 주신 10가지의 계명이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저희 힘으로 계명들을 지킬 수 없으나 계명을 모두 온전히 지키신 유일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저희가 믿으니 주님, 저희에게 성령의 역사가 매일매일 매순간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광고 시간입니다. 잠깐 우리 고3 친구들 영상 보고 올까요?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네, 우리 청소년 주일학교의 가장 고참이었던 김신영, 신승언, 김나연, 김하영, 이예빈 친구가 먼저 대학 청년부로 갔어요. 코로나 시대에 함께 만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청소년부를 졸업한 고3 선배들을 우리가 올해에는 교회에서 지나가다가 만나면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초등학교 6학년 친구들이 우리 청소년 주일학교로 올라왔습니다. 정기훈, 류다은, 이은수, 윤재현, 윤서연, 우리 5 친구가 청소년부로 올라왔는데요. 우리 이미 서로 얼굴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곧 1월에 시작할 겨울성경학교에서 함께 만나서 인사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광고사항이 또 있습니다. 오늘 1월 2일 주일 저녁 8시에, 주일 저녁 오늘 8시에 줌에서 전체 모임이 있습니다. 우리 만나서 인사도 하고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리 친구들 카카오톡으로 다 연락했는데 제발 카톡 좀 읽어주세요. 그리고 겨울 성경학교를 1월 15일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전체 일정은 1월 15일, 22일, 그리고 명절 건너뛰고 2월 5일까지 토요일마다 3주간 저녁 8시에 하려고 합니다. 필요한 교재와 알림사항은 선생님들을 통해서 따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올해부터 퀴즈를 통해 출석을 하려고 해요. 퀴즈의 정답을 저에게 바로 보내주면 출석도 인증하고요. 또 유스 스코어라는 걸 적립을 할 텐데요. 매달 이 유스 스코어를 가장 많이 모은 한 명의 친구에게는 전도사님에게 원하는 소원을 말하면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할 수 있는 걸로 말해줘야 돼요. 집을 사주세요. 대학에 보내주세요. 이런 거 안 되고요. 살을 빼주세요. 밥을 사주세요. 놀이동산에 데려가 주세요. 이런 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퀴즈 지금 나갑니다. 이 퀴즈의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화면을 잠깐 멈추고 저에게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답을 모두 모두 보내주세요. 네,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